오늘 함께 하실 분 소개를 해드려야죠. 역사 크리에이터 백이성 선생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판소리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춘향전.
네. 그럼요.
남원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이거는 경기도 일산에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여러분 중학교 국사교과서에 나왔던 그 정몽주의 단심가, 이게 세계 최초 버전이.
네. 네. 안녕하세요. 재밌는 잡학수다 쏙닥쏙닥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불편한 한국사를 주제로 재밌는 또 시리즈의 문을 새롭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롭고도 낯선 역사 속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텐데요. 불편한 한국사는요, 잊히거나 외면된 이야기들을 다시 꺼내서 그 속에 담긴 아주 숨은 의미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저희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로 고대사 속 특별한 반전의 역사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 소개를 해드려야죠. 역사 크리에이터 백이성 선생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백이성 역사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 제가 보고 좀 의아했어요.
네.
불편한 한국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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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역사는 사실 과거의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이 앞에 왜 불편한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을까? 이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상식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던 역사에 대한 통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역사에 대한 어, 뭐 이건 당연히 그렇지 뭐 라고 하는 거를 정면으로 들이받는 겁니다.
네. 그렇죠. 어어어. 어.
어, 내가 알던 A라는 사실이 뒤집어서 A가 될 수도 있다, 빨래집게 모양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음. 아.
그런데 다 읽고 나면 아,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한편의 서스펜스 영화를 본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음. 알던 이야기 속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진실을 찾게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부분이 불편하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예, 예. 늘 저희가 알던 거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다 보고 난 뒤에는 우리가 알던 것이 완전히 새롭게 느껴지는 것이죠.
네.
예, 예.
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이야기 속에 어떤 불편한 진실을 말씀하실까 궁금한데 오늘 첫 번째 주제로 어떤 이야기 속에 어떤 진실을 알려주실 건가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여러분들 판소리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춘향전.
네.
춘향전.
춘향전.
예. 춘향전을 가지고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춘향전이 설화 소설 아닌가요?
예.
근데 이것도 역사와 관련이 있습니까?
예. 네, 판소리로 알려져 있죠.
네네. 음.
천팔백삼십 년대에 신재효라는 사람이 판소리 여섯 마당으로 우리나라에서 쭉 내려오던 판소리들을 싹 모아가지고 정리하던 거에 여섯 마당 중에 첫 번째 마당으로 춘향전을 소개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라북도 남원에서 내려오는 이야기로 많이 알고들 계시는데, 사실 그래서 뭐 거기에서 뭐 이몽룡이라는 사람, 성춘향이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실체했느냐 이걸 가지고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스울 이야기일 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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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우습다니요. 무엇이 우습습니까? <laughs> 어.
아니, 전라북도 남원의 이야기로 알고 있으니까요.
남원 얘기 아니에요?
아, 남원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면요?
남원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이거는 경기도 일산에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아, 일산에서부터 시작된 얘기예요?
예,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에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오. 어떤 시대의 이야기입니까, 그럼?
고구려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멀리 갔어요?
예, 멀리 갔습니다.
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예, 예. 고구려의 우리가 전성기 하면은 어느 왕 때입니까?
네. 광개토대왕.
예, 광개토 대왕의 아들, 그 아들, 그 아들, 그 아들이라면 증손자죠.
네. 네.
증손자야 이몽룡이고, 증손자의 왕비가 바로 성춘향이 되겠습니다.
이름은 다른 거죠, 지금?
아, 이름이 다르죠.
이름은 다른데 실존 인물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실존 인물입니다.
<gasps> 어떤 왕자예요, 그럼?
예, 예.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의 그 아들이 장수왕이고, 장수왕의 손자가 문자명왕이라는 왕이고, 그 문자명왕의 둘째 아들 안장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장수왕까지밖에 모르겠어요.
아, 예.
<laughs> 네.
안, 장수왕 다음에 모르시는 게 당연합니다.
네.
장수왕 다음에는 신라가 이제 주인공으로 떠오르거든요. 예.
아.
근데 우리가 고구려의 최전성기 그러면은 문자명왕 때가 맞습니다.
네네. 음.
문자명왕이 가장 넓은 영토를 다스렸거든요.
네.
그 다음에 그 영토를 마지막으로 다스린 왕이 그 아들 안장왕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안장왕이 이몽룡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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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면 안장왕의 이야기가 춘향전이라는 말인데 사실상 그러면 어디까지가 사실인 거죠?
사실상, 예, 예,
어디까지가 허구고?
예. 그 이야기를 한번 쭉 들어보시면은 춘향전하고 비슷하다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어요.
네네. 어, 궁금하네요.
예.
설명해 주세요.
반드시 등장하는 스토리가 이몽룡이 공부를 하는 사람이고, 성춘향이가 그 기생의 딸이고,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변학도라는 주인공이 등장하죠.
네. 아, 나와야죠.
빌런이죠. 이몽룡은 서울에 가서 과거 시험에 합격해가지고 권력이라는 칼을 들고 내려오죠.
음. 네.
암행어사라는.
네네.
그 암행어사를 들고 내려와서 암행어사 출도야 해가지고 뒤집어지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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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안장왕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문자 명왕 시절에는 임진강이 국경선이었어요.
음. 네. 아, 네.
임진강. 지금 한강이 이렇게 올라오면 임진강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두 강이 합쳐져서 들어갑니다.
네네.
임진강은 경기도 파주에 일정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임진강이 국경이다 보니까 여기까지 고구려고 임진강 건너서는 백제가 되겠죠.
음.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음.
경기도 일산이 되겠습니다. 예, 파주에서 좀 더 내려와서 경기도 고양시의 일산 달을성현이라고 하는 달을성이라고 하는 당시에 성이 있었고 그거를 현을 붙여서 달을성현이라고 불렀죠.
아. 어. 네. 네. 음. 음.
지금 여러분 지하철역으로 유명한 고급 주택단지가 들어서 있는 정발산역이 바로 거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음. 어, 주무대지가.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문자 명왕 시절에 고구려가 지방 분권화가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중앙 집권이 되지 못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지방 귀족들이 툭하면 중앙의 왕위를 넘봤습니다.
네.
그 문자 명왕이 거기에 너무 시달리다 보니까 자기 둘째 왕자가 가장 영민하고 촉망받는 왕자인데 그 왕자를 흠을 잡고 죽이려고 하고 이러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야, 너 좀 피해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어디로 피해 있어야 되겠습니까?
어.
그랬더니 고구려 안은 안 돼.
음.
바깥으로 나가. 백제 땅에 좀 가 있어 라고 얘기한 거예요.
피신 간 거예요?
예. 그래서 신분을 숨기고 완전히 무슨 거지처럼 와가지고 달을성현으로 임진강을 건너서 달을성현에 와 있었던 거예요.
음.
예.
거기서 그러면 만난 거구나.
예. 호위무사 두 명과 함께 농사꾼으로 들어와서 어디선가 나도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와가지고 있었던 사람.
네. 음.
그런데 거기에서 한씨 처녀를 만나게 돼요. 한이고 이름이, 이름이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네.
한주예요. 주.
주, 한 주.
예. 구슬 주자. 우리가 김희주 이렇게 할 때, 예, 하얀색 구슬, 뭐 희망의 구슬 이렇게 얘기하듯이 구슬 주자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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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그래서 지금 경기도 고양시에서 마을 축제로 구슬 아가씨 축제라는 게 있어요. 예, 이 한 주를 기리는 거예요.
아.
예, 한주라는 아가씨가 절세미녀라고 합니다.
어. 이분이 춘향인가요?
예, 예, 바로 그 사람이 춘향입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안장왕하고 정을 통하게 되는 거죠.
음.
그렇게 정을 통하게 되는데 어느 날 임진강에서 한 일 년쯤 지난 어느 날에 임진강에서 사자가 넘어옵니다.
음. 음.
고구려 사자가 문자 명왕께서 이제 세자로 책봉하겠다.
음. 네. 네. 음.
이제 다 정리가 됐다.
나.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어, 나 돌아가겠다고.
어.
그런데 어때요? 한씨 부인이 있잖아.
어.
한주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 버리고 갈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안장왕이 한주에게 신분을 얘기합니다. 내가 사실은 고구려의 태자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아. <gasps>
한주가 처음에는 네. 말도 안 돼. 무슨, 아니 여기 농사 짓고 살기로 했잖아.
네.
그럼 버리고 간다는 얘기냐 라고 얘기를 해서 아니라고.
어.
내가 반드시 태자가 돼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당신을 아내로 맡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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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왜 데려가지 않았어요?
아, 그때는 이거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잠깐 넘어갔다가 확인하고 돌아온다고. 그래서 그런 겁니다.
아.
예.
아, 확실치 않으니까.
확실치 않. 왜냐하면 아니 지금처럼 핸드폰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아, 그쵸.
그 사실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 동영상 대봐 라고 할 수가 없잖아.
음.
이놈이 나쁜 놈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 사자가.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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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에게는 일단 무공이 있으니까 안 그러면 다 죽여버리면 그만이지.
음. 음.
그래가지고 자기가 일단 넘어갑니다. 넘어가는데 한주가 엉엉 울죠. 정말 엉엉 울고 넘어가는데 가니까 소식이 없단 말이에요.
음.
아니 뭐 국경을 넘어서 계속 소식을 전할 수가 없잖아.
아.
그래가지고 석 달, 넉 달이 됐을 때 거기에 새로 부임한 백제 태수가 이 한씨 부인을 탐을 냅니다.
음.
내 생일 때 와서 내랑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내 수청을 들어라.
어. 어. 어.
아니 당신은 결혼한 남자 아니냐. 야 우리 여기 우리 백제 땅에 그런 거 없어.
어. 어.
현지처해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음, 음.
한주는 싫다고 안 한다고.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감히 어?
음.
태수가 얘기하는데 안 할 수가 있다.
아.
너를 사형에 처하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변학도가 지금 태수라는 느낌이 드시죠?
맞네요.
그죠?
네.
이 변학도입니다. 변학도.
어.
그래가지고 거기에 남겨놓았던 호위무사 한 명이 목숨을 걸고 임진강을 넘어요.
네. 네. 아, 알리러.
한주를 구해야 되겠다.
<gasps> 어머.
그래가지고 넘어서 왕자한테 얘기를 합니다.
어.
왕자님, 한주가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어때? 모든 계획을 변경한다.
<gasps> 어, 가야 돼.
빨리 구출하러 가자. 예.
가야지.
그래가지고 호위무사 열 명을 데리고 임진강을 넘어요.
음.
다시 넘어 넘어와가지고 생일 파티에 악공으로 변장을 해서 들어가요. 기존의 악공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고 악공으로 변장을 해서 열 명이 들어갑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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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들어가가지고 그냥 뭐, 뭐 아, 수청을 들라 뭐 이러니까 변장을 하고 있다가 칼을 뽑아들고 태수를 죽이죠.
네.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한주를 아내로 다시 맞습니다.
아. 이건 지금 근데 춘향전 얘긴데요?
예. 완전히 춘향전이죠.
네.
이거에서 자, 태수가 네가 이래도 수청을 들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주가 기가 막힌 시를 하나 올립니다.
네. 네. 음, 어떤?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한주가 뭐라고 하느냐.
네.
나에게는 이미 정혼자가 있소이다.
음.
나 태수의 부탁을 들 수가 없어요.
음.
라고 얘기하니까 어떻게 감히 태수의 명령을 거절하느냐.
음.
한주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음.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고쳐 죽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잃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겠네.
어? 어? 정몽주.
이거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어. 많이 들어봤어요.
우리나라 시조 중에 이거 모르는 사람 거의 없죠. 여러분 중학교 국사교과서에 나왔던 그 정몽주의 단심가, 이게 세계 최초 버전이 한주 버전입니다.
네. 네. 정몽주가 자작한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주의 거예요. 그래서 한주 거라는 거를 완전히 없애버리죠. 태종 이방원이.
아.
조선 왕조가 정몽주라는 사람의 충절을 정도전의 어떤 변절보다, 고려에 대한 조선의 변절보다는 고려를 향한 오백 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더욱더 강조하기 때문에 정몽주가 지었다라고 얘기하고 그 시조가 나온 장면이 이방원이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어진들 어떠하리 뭐 이같이 얽어져서 백 년까지 누리리라 라고 하는 그 하여가를 다시 단심가로 받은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이 결정적인 장면, 정몽주의 운명을 결정짓는 장면에 나왔기 때문에 정몽주가 지었다고 해놓는 것이 훨씬 좋죠.
음.
예.
음. 의도하는 바가 있군요.
네, 의도하는 바가 있는 거죠.
음.
모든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 기록이 뜻하는 바가 있는 거예요.
음.
신문 기사도 제목을 하나 적어 놓으면 그 제목이 국민들이 이렇게 믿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음.
독자들이. 네, 사실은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음.
자, 달의 뒷면이 진실인데 우리는 달의 뒷면을 절대 못 봐요. 공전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네네네.
자전 주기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렇다고 달의 앞면이 진실이 아닌 건 아니에요. 우리가 보는 거니까.
음.
안 그렇습니까? 저의 기록은 달의 뒷면을 보는 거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예.
그러면 단심가가 사실은 충정을 노래한 거잖아요.
예, 예.
시작은 사랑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고구려의 황태자가 백제로 넘어와서 다시 백제 처녀를 사귀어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세자로 책봉되고 돌아와가지고 다시금 칼로 죽이고 돌아간다.
음.
데리고 돌아간다. 정확하게 춘향전의 구조하고 맞을 거예요.
너무 똑같은데요?
예, 그죠?
네.
<laughs>
그러면 이거는 사실 왕자도 실존해, 지명도 명백히 나와 있어 실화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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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싫어합니다.
창작물이 아니고?
예, 예. 이것이 삼국사기에도 나오고요.
아.
그 다음에 그 동국여지승람에도 나옵니다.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동국여지승람에는 여지승람인데 말 그대로 지리서 아닙니까?
아.
각 지방들을 돌아다녀 본 건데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음.
백제 달을성현으로 불렸고 이 정발산이 예전에는 한주의 제사를 매일 지내고 있다.
네. 아.
여기 사람들이.
네.
예, 주 아가씨의 제사를 매일 지내고 있다. 이렇게 매년 지내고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예.
삼국사기에 실려 있군요.
예. 삼국사기는 사실 김부식의 이야기로서 어, 정치에 관련된 이야기만 나오지 사랑 이야기가 나오진 않죠.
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장왕이 내려와서 국제 결혼을 한 거니까 말 그대로.
네네네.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적어놓은 거죠. 왕의 이야기니까.
아.
예. 그래서 적어놓은 거죠.
아. 삼국사기 말고 아까 말했던 어디였죠?
예.
동국여지승람.
동국여지승람.
근데 한편으로는 사실 시대적인 차이도 천 년 이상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일산과 남원은 너무 지리적인 거리도 있는데 왜 이렇게 달라졌죠?
네. 네네. 천년. 네. 네네. 네. 그거는 판소리로 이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판소리 때문에.
판소리. 판소리라는 게 전라도 지역에서, 즉 금강을 옛날에 호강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금강 지역을 이렇게 보시면은 전라도와 충청도를 가로지르는 강입니다.
음.
호강의 남쪽이라고 해서 호남 지역이라고 불렀거든요.
음. 네.
그 호남 지역에서 발달한 예술이 판소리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판소리의 가장 흥했던 곳이 전라북도 남원입니다.
음.
따라서 신재효는 남원에서 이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 쭉 적었을 거예요.
어.
조선시대에 정몽주가 남녀차별이 극심했던 시대에 한 한시성을 가진 주아가씨가 주로 얘기했던 그 단심가를 정몽주가 베꼈다고요?
음. 맞아요.
말도 안 돼. 그거는 그 검열에서 아마 신제효가 죽었을 거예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정몽주의 단심가는 빼고 아마 뭐 쑥대머리 같은 뭐 사랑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집어넣음으로써 제 넘버원 히트 판소리가 됐던 것이죠.
음. 아. 그럼 이게 단순한 사랑가로도 해석이 되겠지만 어떻게 보면 단심가를 쏙 뺐잖아요.
예. 예.
충절하고도 연결돼서 네, 시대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주라는 아가씨가 굉장히 대단한 아가씨인 거죠.
네. 음.
자기가 그냥 보고 첫눈에 반했어. 그래서 사귀었어.
음.
그런데 그 아가씨가 어떻게 돼요? 어이, 고구려 태자라잖아요.
음.
그게 일단 믿는 거죠.
어.
그런데 어떻게 돼? 백제 태수가 목에 칼을 들이대면서 야, 거짓말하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라고 얘기하는데 뜻을 굽히지 않는 거예요.
음.
그때 나이가 한 열일곱 정도 됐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어.
예, 열일곱 살 정도. 고구려 안장왕이 한 열아홉 살 정도.
와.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이 사귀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으로 치면은.
어, 아유, 지금 시대랑 비교하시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이 그 백제 태수가 목에 칼을 들이대고 죽이겠다고 하는데 이거를 거부한다고요?
<laughs> 아우. 와.
와, 정말 한주라는 아가씨는 정말 역사적으로 길이 기념해야 될 정말 대쪽 같은 여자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결국에는 부인이 된 거죠?
예. 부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때까지 어, 쭉 역사책을 본 바에 의하면 음. 김부식이 그걸 적었단 말이죠.
네.
삼국사기 김부식이. 그러면은 왕비가 됐다고 봐야겠죠. 예.
아.
안장왕이 스물한 살에 즉위해가지고 서른여덟까지 살다가 죽습니다. 옛날에 서른여덟까지 살아도 장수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서른여덟까지 살다가 죽는데 자식이 없어요.
음. 아.
안장왕이 자식이 없어서 그게 일종의 아주 저 고구려의 왕권이 위태로워지는 하나의 원인이 되는 거거든.
음.
그때부터 이제 신라가 최강국으로 치고 올라옵니다. 법흥왕 이때부터. 그러니까 뭐냐면 이 한주가 자식을 낳지 못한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보니까 한 십 년 정도는 결혼해서 같이 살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기록은 안 남아 있군요.
예, 기록이 정확하게 결혼했다 이런 기록이 없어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그 왕조의 기록이라고 하는 것이 고구려나 백제나 신라나 다 최고의 기록은, 가장 오래된 기록은 김부식의 삼국사기예요.
음.
김부식의 삼국사기인데 세계 왕조를 다 아우러서 한 권의 책에다 적다 보니까 김부식이 생각할 때 이건 안 적어도 돼 하는 거는 편집했겠죠. 예, 예.
자체적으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개인에 따라서 각색이 된 거군요.
예, 각색도 되고 또 빠지기도 하고.
음. 그럼 궁금한 게 불편한 한국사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예.
그쵸?
네네, 많겠죠.
되게 많은, 그 많은 불편한 한국사 중에서 첫 회의 주제를 이걸로 고르신 이유를 한번 여쭤볼까요?
예, 예. 예. 아, 가장 조회수가 높을 거기 때문에. 춘향전이 사실은 고구려의 이야기였다. 이러면 사람들이 이게 무슨 소리고 이렇게 생각할 사람들이 많아서 놀라셨죠, 지금.
어, 어, 놀랬어요.
예, 바로 이겁니다.
네.
제가 이 효과를 노려서 아나운서님 같으신 분들도 놀랜단 말이에요.
네. 누가 알았겠어요.
예.
춘향전에서 시작해서 이게 사랑 이야기인 건 다 알죠.
네.
근데 충절의 의미까지 넘어갔다가 고구려의 이야기까지 역사까지 거슬러 올라갈 생각은 아마 누구도 못했을걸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마도 그래서 불편한 한국사 재미가 여기 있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정몽주의 단심가가 사실은 한주가 불렀던 노래다라는 거에 있어서 이런 사람이 많았어요.
네네.
배신감을 느낀다.
음,
아, 정몽주가 지은 건 줄 알았는데, 예, 왜, 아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게 경기도 개성하고 경기도 일산하고 유사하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 오랜 동안 민중들에게 사랑을 받은 그런 그 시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깜빡 속았지 뭐예요, 진짜.
아, 정몽주가 지은 걸로. 예, 예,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닙니다.
진짜.
한주라는 여성 그 안장 왕비가 지은 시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익숙한 이야기 속에서 찾는 낯선 진실을 만나보는 시간이 불편한 한국사입니다. 자, 오늘 그 첫 시간으로 고대 사랑에서 시작된 어, 아주 특별한 역사 만나봤는데요. 또 다른 시대의 숨겨진 이야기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백이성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